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일산의 홍계관입니다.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띠, 용띠 하면 올해 삼재, 그리고 사고수, 관재수도 보이고, 아, 상관 쪽으로도 좀 많이 보이거든요. 그런데 이런 거 또 전체적으로 용띠분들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좀 많아요. 음, 그래서 건강 같은 데도 좀 조심하셔야 되고, 팔십팔 년생 삼십오 세, 음, 다툼, 십이 구설 다툼. 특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, 어, 윗사람하고 다툼이 있을 수 있어요. 이런 거 충돌 좀 조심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자기가 큰 화를 벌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새, 결혼을 안 하셨던 분들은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엔 새로운 인연, 새로운 인연이 만나는 게 보이거든요. 새로운 인연을 조금 멀리서 찾으시면 안 되고, 제가 보기엔 주변에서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십육 년생 마흔일곱 살, 하, 이런, 음, 이동, 음, 이직 이런 거 안 좋습니다. 그리고 투자, 투기도 이런 것들 좀 안 좋아요. 그리고 왜냐면 지금 올해 보니까 돈이 나가면 돈이 자꾸 나가는데 들어오지가 않아. 돈이 나가는데 들어오지가 않는 거 보니까 될 수 있으면 <laughs> 이런 것들을 좀 투기 투자 이런 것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게 뭐냐면 이게 뭘까? 사십칠 세 이게 보이는 게 사십칠 세 여성분 남편분이 사고를 좀 칩니다. 이게 제가 누구를 생각해서 그런지 몰라도, 아, 사고를 치는 남편분이 돈을 빌려준다든지, 어, 이게 돈, 그 돈을 빌려준 걸 절대 못 받을 돈이거든요. 그래서 좀 많이 화가 나시네요. 그걸로 인한 스트레스도 심하시고, 어, 이런 게 좀 보이니까 그런 거 음, 그리고 그 대신 사업운이나 금전운은 좋아요. 근데 남편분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. 남편분 관리 잘 안 하시면 그거 좋은 것들 다 빠져나갑니다. 어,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천천히 하나둘씩 실행해도 나간다는 시기라고 생각되니까, 어, 여자분들은 남편분 관리 꼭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육십사 년생 오십구 세 아홉 수, 삼재 아홉 수. 하지만 이동이나 변동, 이직 이런 거는 괜찮긴 한데 문서운도 괜찮고 아홉 수 치고는 굉장히 괜찮아요. 그 하지만 누가 동업하자고 하시, 하시는 거는 좀 안 좋아요. 동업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구 세 분들 보니까 경사가 좀 보여요. 어, 만약에 자식분이 있다 하시면 결혼이라든지 아니면 결혼을 하셨다 그러면, 음, 아이가 보이는 거 보니까 애가 태어날 수도 있는 그런 시기 같습니다. 그리고 오십이 년생 칠십일 세 음, 귀인. 귀인이 있는데, 음, 이 귀인이 골치 아픈 일을 좀 해결해 드리는 것 같은데요. 어, 골치 아픈 일들을 해결해 주지만 본인은 사고, 건강, 특히 이 그놈의 술, 참 이게 막 공공의 적이긴 한데, 예, 끊을 수는 없고 담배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나이가 나이인 만큼 꼭 술이나 담배는 꼭 줄이시, 줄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도 선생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